너 지금 내 앞에서 뭐 하는 거야? 여기 가만히 있던 코뿔소에게 달려드는 하이에나들이 있습니다. 그 움직임을 눈치챈 코뿔소는 곧바로 방어태세를 갖추어 또 똥을 싸기 시작했는데요. 녀석에게서 굵은 똥이 하나씩 하나씩 떨어질 때마다 하이에나들은 충격을 먹었던 건지 몸을 움츠리며 뒷걸음질 쳤습니다. 코뿔소의 똥 폭탄쇼를 보고 섣불리 달려들지 못하는 하이에나들에게 코뿔소는 급기야 자기가 싼 똥을 하이에나들을 향해 뒷발로 걷어차기까지 했다는데요. 한 번 보고 두 번 봐도 경악스러운 이 장면. 당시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한 초원에서 이 영상을 촬영한 사람은 일행과 코뿔소를 보고 있는데 하이에나 무리가 녀석을 향해 다가가면서 벌어진 상황이라고 말했습니다. 한편 코뿔소는 하루에 사십에서 오십 킬로그램의 똥을 누는 걸로 알려져 경계 표시를 위해 똥을 눈 다음 발로 차서 주위에 넓게 퍼뜨리는 습성이 있다고 하는데요. 그렇다면 코뿔소는 경계 표시를 위해 하이에나들 앞에서 똥 폭탄쇼를 선보였던 걸까요? 그에 대한 정답은 다음 영상을 보시면 알 수 있습니다. 이번엔 남아프리카 크루거 국립공원에서 어김없이 등장한 하이에나가 버팔로의 생식기를 공격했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당시 버팔로는 사자들과 격렬한 싸움을 하고 난 직후였다는데요. 그래서인지 버팔로가 지쳤을 걸로 생각했던 하이에나는 기회를 놓치지 않고 버팔로에게 달려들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버팔로는 하이에나의 생각보다 힘이 넘치는 상태였죠. 심지어 단단한 피부를 가지고 있던 탓에 잠시 고민에 빠진 하이에나가 차선책으로 내세운 건 바로 생식기 물고 늘어지기. 하이에나의 공격에 말 못할 고통을 느낀 버팔로는 즉시 몸을 돌려 하이에나를 떨어뜨리려 했음에도 불구 포기를 몰랐던 하이에나는 계속 몸을 돌리는 버팔로를 잡기 위해 빠르게 움직였다고 합니다. 하지만 비록 공격은 수포로 돌아갔으나 영리한 하이에나의 면모를 여실히 보여주는 장면이었던 것 같은데요. 실제로 종종 자기보다 강한 상대의 생식기를 물어뜯어 과다출혈을 유도하는 걸로 알려진 하이에나. 그렇기에 냅다 생식기부터 공격하는 건 하이에나의 주특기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어찌 보면 작은 덩치로 단단한 피부의 동물들을 사냥하기 위한 하이에나 나름의 방책이라고 볼 수 있죠. 앞서 봤던 코뿔소 또한 하이에나의 공격을 피하기 위해 하나의 전략을 쓴 거나 마찬가지. 감히 학문 박사라고 불러도 손색없는 하이에나의 공격을 피했더니 이 정도면 코뿔소가 대단한 걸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후방 공격만 할 줄 알았던 하이에나 녀석이 정면 돌파로 승부 걸 때도 있었으니 같은 하늘 아래 최고는 둘이 될 수 없다. 하이에나의 철천지 원수로 불린다는 그 이름하여 사자. 하이에나와 사자는 같은 사냥 영역을 두고 있어서 그런지 부딪히는 건 일상 다반사라고 하는데요. 그렇기에 오래전부터 하이에나와 사자는 서로 앙숙지간으로 유명하다는 점. 특히 수사자는 하이에나 새끼들만 보면 사정없이 공격하는 눈물 따윈 일도 없는 습성을 가졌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런 잔인한 면모는 사자의 종족 보존을 위한 행위로 볼 수 있다는데요.
왜냐하면 본래 모계사회를 이루는 하이에나는 가족들 중 한 마리라도 사자에게 물려 죽으면 정해져 있던 사냥 역할이 소멸되어 무리에 심각한 타격을 줄 수 있기 때문. 또한 사자가 먼저 사냥한 먹이를 하이에나가 떼로 몰려들어 사자에게 머릿수로 위협을 주어 먹잇감을 빼앗기는 모습을 보았을 때 결과적으로 먹잇감 쟁탈전에서 결코 먹이를 뺏기지 않으려는 격렬한 몸부림으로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 하필 또 어린 수사자가 사냥한 영양의 냄새를 맡은 하이에나들이 하나 둘 몰려들기 시작했다는데요. 순식간에 사자를 에워싼 하이에나들은 머릿수로 압박하며 공격하기 시작했지만 사자 또한 겁먹지 않고 맞대응을 하며 사냥감을 지키기 위해 애썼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사자에게 십이 대 일은 너무 불리한 상황. 계속된 하이에나의 공격에 사자는 점점 지쳐갈 수밖에 없었는데요. 그 순간 사자의 눈앞에 구원자가 등장했으니 그건 바로 사자 두 마리. 동료의 울음소리를 듣고 도와주기 위해 저 멀리서 달려오고 있었는데요. 결국 사자들의 등장에 겁먹은 하이에나들은 꽁무니를 빼며 달아나고 맙니다. 하이에나들에게 포위당한 동료를 구해주는 사자들의 모습이 늠름하지 않나요? 그런데 이런 사자의 면모를 보고도 정신 못 차린 하이에나들은 여기서도 저기서도 사자의 먹잇감을 계속 손대는 중이라고 하는데요. 동물학자들에 따르면 하이에나와 사자는 개체수가 줄어들지 않는 이상 하이에나와 사자의 먹잇감 쟁탈전은 계속될 거라고 전했습니다. 이런 게 자연의 이치요 약육강식의 섭리라지만 저같이 싸움을 싫어하는 사람들은 조금 알 수 없는 세계라는 평을 남기며 지금까지 생생지식정보였습니다. 감사합니다.